샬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샬롬. 오늘 이렇게 아티스트 토크에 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쉬는 시간에 코스타 스케줄이 생각보다 되게 꽉 차 있잖아요. 그런 쉬는 시간에 저의 이야기를 들으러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른 강사님들처럼 그렇게 인사이트가 깊지는 못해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던 게 제가 뭘 말할 수 있을까 했을 때 그냥 저에게 주신 샬롬을 작품에 담아낸 샬롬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이번 주제가 먼저 제 소개도 안 했네요. <laughs> 저는 너무 감사하게도 작년에 이어서 이번 코스타에도 레지던트 아티스트로 참여하게 된 고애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코스타 주제는 샬롬 Within and Beyond인데요. 처음에 이 주제를 받았을 때는 내가 샬롬을 얼마나 알지? 이 주제를 내가 얼마나 들어봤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저에게 샬롬은 평화 끝! <laughs> 저의 지식은 여기까지 뿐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작품 구상을 할 때는 너무나도 어려웠어요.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몰랐고, 샬롬에 대해서 그래서 먼저 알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자문도 구하고 저희 교회 분들께 인터뷰도 하고 여러 저는 필라델피아에서 왔는데 필라델피아에 샬롬 컨퍼런스가 있었어요. 거기도 가고 그렇게 샬롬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래서 샬롬을 이제 좀 알겠다 싶었을 때 작품을 다시 구상하려 하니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왜 안 풀릴까 했더니 저의 개인적인 샬롬은 제가 아직 잘 모르더라고요. 그러니 작품에 제가 녹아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제 샬롬을 찾는 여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제 얘기를 드리자면 저는 텍사스 시골 도시인 러벅에 6년이나 있었습니다. 거기 정말 아무것도 없는 곳이고요. 거기서 이제 필라델피아, 그나마 근데 저에게 너무나도 큰 도시인데 거기 계시는 분들은 큰 도시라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그 큰 도시로 이사 온 지 이제 딱 1년이 되었습니다. 이 필라델피아로 오기까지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저의 성장 스토리를 아시는 분들이 여기 있어가지고 되게 살짝 부담이 돼요. 제일 낮았을 때를 보신 분들이어가지고.
저는 러벅에서 정말 광야 같은 생활을 했고 정말 큰일 다음 큰일, 큰일 정말 쉼이 없었어요. 그때 저는 교회도 떠났었고 주님도 떠났었고 하지만 주님의 부르심 앞에 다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고 정말 주님밖에 붙잡을 수 없는 상황들 가운데서 주님을 다시 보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 폭풍 가운데에서 주시는 샬롬을 누렸어요. 그러고 나서 필라델피아에 왔는데 이제 집도 찾고 직장도 찾고 믿음의 공동체도 찾고 저의 이제 인간관계도 잘 꾸려가니 붙잡을 게 없는 거예요. 나는 그럼 이제 뭘 붙잡아야 되지? 뭘 기도해야 되지? 또한 지금 이 반복되는 삶이 너무나도 지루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럼 나는 이 샬롬을 나는 어떻게 느껴야 되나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는 그냥 그 폭풍 속에서 잠잠케 해주시는 능력을 샬롬으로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샬롬을 찾아가는 그 여정 속에서 주님께서 저에게는 너는 그 폭풍 가운데서도 내가 주는 샬롬이 있었고 지금 너가 지루하게 생각하고 있는 일상에서도 나는 샬롬을 주고 있는데 너는 왜 그걸 누리고 있지 못하니? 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의 주제는 처음에 제목은 평범한 샬롬이라고 지었거든요. 이제 파도를 넘어서 주님께서 저에게 그 폭풍 가운데에서 건지셔서 그 다음의 샬롬을 저는 좀 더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within을 넘어서 비욘드에 좀 더 초점을 맞추게 됐던 것 같아요. 되게 네, 그렇게 intentional 한 건 아니지만 필라델피아 와서는 그런 지루한 시간을 지나 그 일상에서 주시는 그 샬롬을 느끼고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저에게 그냥 일자리 가는 버스 안에서도 뭔가 즐거움이 나오고 일터에서도 뭔가 사람들과 관계에서 뭔가 살짝 뭔가 좀 다른데? 좀 즐거운데 하는 마음들이 생겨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저에게 떠오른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베드로가 베드로 제자들이 그 폭풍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베드로에게 나에게 오라라고 하셨을 때 그 베드로가 그 물 위를 걷는 그 말씀을 저는 묵상을 했는데요. 저의 러벅에서와 필라델피아 오는 그 모든 열정이 저는 그 베드로와 되게 맞다고, 상황이 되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폭풍 가운데에서도 베드로에게 샬롬으로 다가오셨고 그 후에도 예수님은 언제나 베드로 옆에 샬롬으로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작품에 그걸 담아내기 위해서 이 종이가 있는데요.
저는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샬롬을 달라 많이 간구했는데 샬롬을 못 받은 것 같아요. 오히려 샬롬을 잊어버리는 작업이었습니다. 이 종이는 제가 거의 한 1,000장가량 제 손으로 직접 찢었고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준비를 했는데 저는 종이를 고른 이유가 어떻게 보면 가장 underrated 된 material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도 저희 자신을 주님 만나기 전에는 그렇게 되게 낮게 생각하고 underrated 자기 자신을 그렇게 표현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서 종이를 골랐고요. 또 종이를 이렇게 찢은 이유는 어떻게 보면 이 울퉁불퉁한 것이 저희 인생의 굴곡, 저의 또 신앙의 여정을 좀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이가 물감에 담겼을 때 혹시 파란색의 의미를 아시나요? 파란색에 쓰이는 의미? 슬픔. 맞아, 슬픔으로도 쓰여요. 근데 그 반대되게 파란색은 calmness, 그리고 stability, peace, 그리고 트러스트를 뜻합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샬롬과 딱 맞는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저 물감은 주님께서 주시는 샬롬입니다. 이 종이가 물감에 담겨지고 종이가 물감을 빨아들입니다. 물감이 종이에 스며들어요. 어떻게 보면 주님께서 주신 그 샬롬이 저에게 스며드는 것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 후에는, 그 전에 저희 daily question이 있어요. 그 question에 맞춰서 샬롬을 좀 묵상하고자 했는데, 저희 인생의 굴곡, 또한 저희 가운데 그 고백이 적히고 주님의 은혜로 그게 물들여지고 그 후에 이제 수평적으로 나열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어지는 거죠. 하나의 고백에 또 이제 고백이 이어지고, 저는 이거를 통해서 잔잔한 물가를 만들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 여기 종이를 가까이 보면 이 굴곡이 너무 심하고 저희 각자의 인생을 보면 너무 각자 험난한 인생을 살아왔잖아요. 각자의 스토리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하나하나씩 이어져 가고 수평적으로 이어졌을 때 또 멀리서 보면 이 큰 굴곡이 잔잔한 그런 평화의 모습으로 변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 작업은 여러분들의 고백 없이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나라 또한 저희 신앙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서로가 동역자가 되어 사랑으로 띠가 묶여지잖아요. 그것처럼 그 이어짐을 같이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예술은 작가가 혼자 만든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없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제가 그렇게 encounter 하셨던 분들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냥 감상하는 자리에서 많이 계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창작은 함께 해야 하는 거고 예술은 또 공유될 수 있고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술은 단순히 창작자가 생산을 하고 관객이 소비하는 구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들 사이에는 늘 협력이 있고 교류가 있고 또 특히 저희가 하는 이 참여 예술, 또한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참여 예술은 이 관계가 더욱더 뚜렷하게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희는 모두 삶의 향유자, enjoyer이라고 생각하고 동시에 창조의 동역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처럼 고백에 고백이 이어지는 것처럼 적으신 고백이 다른 사람에게 위로가 되고 영감이 된다 생각합니다. 저도 이거 하나하나씩 붙이면서 다 읽었거든요. 근데 정말 눈물 짓게 하는 고백도 있고요. 정말 재밌고 재치 있는 고백도 있고요. 아니면 정말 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구나 하는 고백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저에게 그런 창조적인 영감이 또 여러분들의 고백이 그렇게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샬롬은 혼자만의 경험에 머물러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생명수로 오신 예수님이 이렇게 흘러가는 것처럼 샬롬이 또한 저희 고백이 서로의 고백이 되고 서로의 간증이 되고 서로의 그 하나님의 그런 나라를 함께 또 이뤄가는 그런 동역자가 되는 것 같아요. 또한 이 샬롬이 깨진 삶 속에서 각자의 믿음의 조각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고 그 공동체가 주님의 하나의 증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서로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샬롬을 보고 예수님의 일하심을 보고 선하심을 서로에게서 보고 또 고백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공동체의 샬롬이고 또 이 코스타의 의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또 예술은 그런 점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나눔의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그걸로 제가 쓰임받을 수 있음에 너무너무 감사하다 생각합니다. 제 삶 속에 파도가 주님의 시선을 만나서 샬롬으로 바뀌는 것 같이 저희의 평범한 하루가 하나가 되어 예수님의 평안을 증언하고 그 나타내는 공동 작품이 되기를 되게 기도를 많이 했어요. 예수님이 계시기에 저희는 오늘의 물 위를 또 걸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하루하루가 서로에게 이어달리기처럼 전해져서 하나님의 샬롬이 우리 가운데 퍼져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이나 작품에 대한 질문도 괜찮고요. 아니면 저의 practice에 관한 질문도 괜찮고요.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작품을 어떻게 보관하실 거예요?
아, 그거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작년에도 그 weaving을 여기서 했거든요. 다른 분들이 그 작품 어떻게 됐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몰라요. <laughs> 그거를 보관을 하셨는지 이것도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 되게 많은 예술가분들이 작품에 대한 그 attachment가 심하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예술은 작품이 빛나려면 제 손을 떠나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제 손에 있으면 무용지물 생각해요. 그걸 또 나눠 그 주인을 찾아가서 다른 집에 걸리고 다른 사람에게 보여줘야 그 작품이 완성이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 이제 완성되고 나면 마음이 없습니다. <laughs> 네. 혹시 또 다른 질문?
혹시 그 question of the day 매일 새로 바뀌는 그 질문은 어떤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하셨고 또 좀 어떻게 생각해낸 그런 question들인지.
주제를 받았어요. 주제를 받고 가이드라인을 받아서 그 안에 생각을 했는데 저는 아직 좀 미숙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간사님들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에딧이 된 질문들입니다. 저의 질문에서 간사님들의 터치가 들어간 이제 refine된 질문들입니다. <laughs> 네.
혹시 그 original version question 기억나세요?
오리지널 버전이요?
들어봤는데
아, 오리지널 버전.
궁금해가지고.
근데 많이 막, 많이 바꾼 것 같진 않게 생각하지만, <laughs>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궁금해가지고. 힘드셔도 괜찮아요.
<laughs> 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힘드시면 힘드셔요.
네네. 다른 질문 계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제가.
감사합니다. 네네네.